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원룸 같은데 벽에 무슨 캐비넷처럼 정사각보다 약간 길쭉한 냉장고, 하얀색 냉장고, 손잡이가 없는 냉장고가 다섯 개쯤 달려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보면서 그 밑에 침대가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정확하게 숫자가 4개인지 5개인지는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내가 의자 위에 올라가서 내가 거기라고 생각했는데요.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선반 위로 올라가서 선반 안에 있는 물건들, 러시아 제품이었습니다. 봉다리, 식품 봉다리 몇 개, 같은 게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서 지금 당장 쓸 것을 추려가지고 저 건너편 이 담이 있는데 담 밖으로 던지기도 하고 내가 일부는 내가 가지고 집어가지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저기 담 밖으로 던졌잖아요. 거기는 또 다른 공간인데요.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정리를 하려고. 근데 이제 이게 유통기한이 다 돼가는 식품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가 그거를 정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그 내가 집어던진 곳에서 문을 열더니 빼꼼히 누가 나를 쳐다봐요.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그 순간 내가, 아, 내가 누군가 이 지식이 오는데 내가 멜라니아예요. 멜라니아. 내가 멜라니아 이제 대통령의 아내인데 내가 그쪽으로 저기 트럼프 안쪽으로 저기 물건을 던졌잖아요. 그거를 트럼프가 다시 밖으로 집어 던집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불쾌하다는 듯한 표정을 짓는 거예요. 그 순간 나는 깨달았습니다. 아, 트럼프가 굉장한 재력가인데 내가 이딴 거 쓸 줄 알아? 하면서 집어 던진 거예요. 예. 너 언제까지 그렇게 갖고 정신 못 차리고 살을래? 하면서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이렇게 하고 이제 꿈이 맞춰졌습니다.
몇 가지 내 생각에 닿지 않는 그 너머 세계가 해몽이 있다는 것이고, 현실 세계에서는 주님께서 나의 실생활의 저기 패턴을 조금 바꿔보라는 그런 경고성 메시지로 들립니다. 왜냐면은 내가 너무 좋게 말하면 알뜰한 거고 나쁘게 말하면 주접을 떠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절대적인 부자세요. 무한하신 공급자십니다. 예. 그 격에 맞게 살아라 이러시는 것 같아요. 예. 내가 오늘도 원단 네마 15,000원 정도 때문에 실갱이를 해다가 이제 그걸 받아내긴 했지만은 내가 화를 내고 말았어요. 그래서 내가 받지 말아야 되는데 잘못했구나 이럴 생각이 듭니다. 예. 내가 저기 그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이제 화를 냈지만은 내가 이 10,000원, 만 얼마, 15,000원이 중요하냐, 사람이 중요하냐, 어? 내가 진짜 잘못했구나, 잘못했어. 근데 이게 얽히고 섞이다 보면은 잘 되지가 않아요. 예. 그래가지고 나는 불량품을 받았어. 그러면 저쪽은 불량품이 아니지만 반품 받아줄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응? 만들어 놓은 걸 다 뜯어가지고 보내라는 거예요. 어? 원단을. 베개 커버니 뭐 이불이니 그걸 다 뜯어가지고 보내라는 거예요. 원단 자체를 자기네들한테 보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사람아, 수공비 내놔, 내가 해체할 테니까. 어? 이렇게 하다가 승질이 나갖고 소리를 버럭 버럭 지르고 말았는데 진짜 이 원래 의도는 사라지고 감정만 남아버리는 이 무식하고 어? 이 폭력적인 이 폭력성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돈 그까짓 거 만 얼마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는 것인데 그게 오늘도 안 됐다. 내가 참 이게 참 잘못했어요. 지금 내가 아들 앞에서 다시 한번 고백했습니다. 아들이 옆에서 다 듣고 있어서 이렇게 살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언제까지 이 짓거리를 하고 살아야 되나. 잘못했다. 내가 오늘 또 실수했다. 오늘도 내가 패스를 못하고 시험에서 패스를 못했다. 통과를 못했다. 안타깝다. 언제까지 이런 시험을 계속 <laughs> 당해야 할 것입니까? <laughs> 여러분, 힘내세요. 지긋지긋해 아주.